십자가의 길 제십일 처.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맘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. 제십일 처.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심을 묵상합시다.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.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. 주님, 십자가는 주님의 마지막 설교였습니다. 인류의 구원 사업을 완수하시고 마지막으로 목마르다 고 외치셨습니다. 그것은 물을 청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에 대한 갈증, 영혼에 대한 갈증을 표시하신 주님의 마지막 설교였습니다. 저는 있는 힘을 다하여 주님의 이 갈증을 해소해 드리겠습니다. 저의 영혼을 먼저 깨끗이 씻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사도가 되도록 이끌겠습니다.